정규직 비정규직 조합원 여러분 반갑습니다. 노동자 방송의 아나운서 박명정입니다. 전 지금 열사합동 추모제 및 16년 단체교섭 승리를 위한 전조합원 임투 출정식이 열리는 잔디밭에 나와 있습니다. 조금 있으면 제가 서 있는 잔디밭으로 조합원 여러분들이 가득 메워지게 될 텐데요. 16년 임투에 임하는 각오와 결의의 다양한 목소리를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제 옆에는 최부건 공동현장위원회 의장님이 나와 계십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공동현장위원회 의장으로서 이번 16년 임투에 임하는 자세나 결의에 대해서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저희 전공장 3천여 명의 현장 조직위원들은 조합원 동지들과 함께 16년 투쟁 승리를 위해 최선을 다해 이 투쟁에 참여할 것입니다. 또한 이번 투쟁을 통해 현대차 지부가 더욱 튼튼한 민주노조로 거듭날 수 있도록 노동조합을 중심으로 힘을 모아 한치의 흔들림 없이 실전 투쟁에 나갈 것을 약속드리겠습니다. 투쟁!
지난 16일 본관 잔디밭에서 열사합동 추모제 및 2016년 단체교섭 승리를 위한 전 조합원 임투 출정식이 있었습니다. 이번 임투 출정식은 노동조합 29년 역사상 처음으로 각 출입문 통제 없이 조합원 자율 참여로 진행되었습니다. 7천여 명이 넘는 조합원은 자율적인 집회 참여를 하기 위해 일사불란하게 본관 잔디밭으로 집결했습니다. 동해누리의 신명나는 난타 공연, 지부 노래패 노래 모둠의 공연이 어우러져 출정식 분위기를 한껏 북돋았습니다. 손태연 조직실장은 16년 단체교섭 승리를 다짐하는 힘찬 출정식 개회 선언을 했습니다. 출정식 사전행사로 열사합동 추모제가 열려 노동해방을 위해 먼저 산하에 가신 노동열사에 대한 묵념을 했으며 엄길정, 박성락 동지는 열사들의 약력을 소개했습니다. 김하식 열사회 회장의 투쟁 발언에 이어 박유기 지부장과 교섭위원들은 단상에 마련된 분향소에 헌화식을 하며 열사 정신을 마음속에 다시 새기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출정식에 참가한 조합원들이 모두 한마음으로 파업가를 부르며 출정식 시작을 알렸습니다. 지부 임원 소개에 이어 각 사업부 대표를 하나하나 호명하며 조합원들과 힘찬 구호로 인사하기도 했습니다.
자, 한번 16년 단체교섭 경과보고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서보현 사무국장은 16년 단체교섭 경과 과정을 보고했으며 현대중공업노조 백형록 위원장은 연대사에서 노동자들을 죽이려는 박근혜 정권의 노동법 개혁에 대해 비판하며 16년 투쟁 현대차와 연대투쟁할 것을 결의했습니다.
귀족 노조를 어쩌고 하면서 새누리당에 앞장서서 노동조합 운동 박살내겠다고 그렇게 대놓고 이 대한민국의 정부는, 바로 박근혜 정부는 전체 노동자들에 대한 저임금 정책을 실현하고 있습니다. 현대중공업 깡다구 있게 나서겠습니다. 현자지부 조합원들 저임금 정책 반드시 박살내고 대재벌 개혁투쟁까지 그 길에 현중노조 현자지부 조합원 동지들에 뒤처지지 않고 더욱더 힘있게 연대투쟁할 것을 약속드리면서 저의 인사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투쟁!
박유기 지부장은 임금이 개악되는 일은 결코 없을 것이며 조합원들의 권익이 후퇴되는 교섭은 하지 않을 것이라며 힘차게 투쟁사를 했습니다.
이런 결론에 도달했고 어쩔 수 없다. 그 대신 그 이상의 임금은 동결이다. 2016년 임투에서 임금 동결은 절대로 없습니다. 2016년 임투에서 정년 연장 없이 임금 피크제가 확대되는 일은 결단코 없습니다. 2016년 임투에서 임금 체계가 개악되는 일은 없습니다. 2540명의 임금을 1,000만 원씩 가는 게 합당한 것인가? 부자의 주식배당금 20%를 내놓는 것이 합당한 것인가? 동지 여러분, 어느 것이 합당합니까? 동지 여러분과 함께 자신있게 당당하게 어깨 펴고 2016년 투쟁 여러분과 함께 승리하는 그때까지 힘차게 진행하겠습니다. 투쟁!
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현대차 자본과 정권이 노동법 개악, 임금 개악, 단협 파기를 하려는 노동 탄압에 맞서 조합원 스스로 투쟁 대오를 만들었다는 점에서 높이 평가해야 할 출정식이었습니다. 7천여 명의 투쟁 대오는 사측을 압박하기 충분했으며 우리 노동조합이 우리 현대차 조합원들이 살아있다는 것을 여실히 보여줬습니다. 이제 모든 준비를 마치고 본격적인 16년 투쟁이 시작됐습니다. 앞으로 우리 모두 48,000 조합원 동지들과 함께 단결된 힘으로 실천 투쟁해 16년 투쟁 승리를 위해 나아가야 할 것입니다.
지금 풍물패분들이 연습을 하고 있는데요. 이번 16년 임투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는지 인터뷰 한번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번 16년 임투 중에서 이거 하나만큼은 쟁취되었으면 좋겠다고 생각하는 부분은 어떤 것인가요?
88 근무 완전 쟁취해 주시기를 부탁을 드리겠고요. 아울러서 완전 월급제 꼭 쟁취해 주실 것을 간곡하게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투쟁!
전대 집행부 때 88 완성을 못했습니다.
48,000 조합원을 대표해서 인사드리겠습니다.
박유기 위원장님, 원래 공약하신 88만큼은 꼭 이행하셨으면 고맙겠습니다.
동지 여러분, 오늘의 결과는 여러분들이 확인하고 있습니다.
우리 16년 투쟁도 중요하지만 같이 연대투쟁에서 정말 해고 없는 세상, 살맛 나는 세상, 그런 노동자 권리를 쟁취했으면 좋겠습니다.
동지 여러분, 고맙습니다.
임투도 중요하지만 그 기초질서 지키기라는 명분으로 수많은 징계가 내려지고 수많은 해고자가 발생하고 있습니다. 그 부분에 대해서도 힘찬 투쟁을 해 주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조합원들이 우리 지부장님 비롯해서 지부를 중심으로 해서 열심히 투쟁하고 오늘처럼 이렇게 단결된 모습으로 투쟁을 하고 있는 집회가 형성이 된다면 아마 당연히 우리가 투쟁으로 이길 것 같습니다. 그렇게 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너무 좋습니다. 정말로.
48,000 조합원의 힘으로 인류투쟁 승리하자! 투쟁! 투쟁! 투쟁!
이번 16년 임투 출정식은 정문 통제 없이 자유로운 분위기 속에서 집회가 열렸지만 수많은 조합원 동지들이 집결하여 16년 임투 투쟁 승리를 위해 하나된 목소리를 내었습니다. 이제 모든 준비가 끝났습니다. 48,000 동지들이 단결된 힘으로 총력투쟁하는 것만이 16년 반드시 승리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이벤트에 참여해주신 조합원 동지들께 감사의 말씀드리며 당첨되신 조합원 여러분께 축하의 말씀드립니다. 앞으로도 많은 참여 바랍니다.
시청 소감이나 다시 보기를 원하신다면 현자지부 홈페이지 또는 스마트폰 앱스토어, 페이스북을 통해 현대자동차 지부를 검색해서 이용해주세요.